가압류 신청 시 과세표준은 얼마인가요? 가압류 신청 시 과세표준은 가압류 신청 금액을 기준으로 설정됩니다. 즉, 채권자가 가압류를 신청하는 금액이 과세표준이 되며 이 금액에 적절한 세율을 적용하여 인지세를 산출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 가압류 금액이 일억 원이라면 과세표준은 일억 원으로 설정되고 이 금액을 기준으로 인지세가 부과됩니다. 과세표준은 가압류 금액과 일치하지만 법원에서 추가적으로 요구하는 서류나 조건에 따라 변동이 있을 수 있으므로 신청 전 정확한 금액을 확인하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과세표준을 기준으로 세금이 부과되므로 신청인이 이 부분을 정확히 파악하고 준비해야 합니다.